다들 방어구도 못 맞추고 장비도 제대로 구하지 않은 인간들을 상대로 바바리안 검을 쓴다. 저 외국인 친구도 지금 이게 뭐야, 진짜 완전 신기하죠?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여기 여기 바바리안 아저씨가 쓰고 있는 바바리안 검을 일 분 삼십 초 만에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제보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왔습니다. 자, 어디에서 해볼 거냐? 여기 좀비 모드. 근데 좀비가 생긴 게 좀비같이 안 생기고, 자, 외계인. <laughs> 외계인 외계인같이 생긴 좀비. 아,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계속 기다려줘요. 이제 좀비가 나올 건데 여기 중에 이제 네 명 정도가 좀비로 이렇게 변하면은 그 친구들 이렇게 잡아준다. 자, 그러면은 그 저 친구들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죠? 자, 어떤 방법이냐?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철괴가 백육십 개 모여야 돼서, 자, 이제 어느 정도 모았는데, 어우, 친구들 방어구 산 거 봐. 자, 방어구를 샀지만 저는 백육십 개까지 존버를 한다. 자, 이거 이게 진짜 완전 트롤 짓인데, 오, 누구 또 나 말고 또 트롤이 또 있네. 이렇게 하고 재설정을 해버리면 저 테슬라가 이제 좀비 걸로 바뀌면서 저 테슬라가 사람들을 공격해요. 육 킬. 야, 육 킬에다가 바바리안 검. 진짜 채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됐는데, 자, 요런 게 됩니다. 자, 이게 진짜 완전 트롤 짓이고, 가뜩이나 좀비 모드에서 사람이 이기기도 힘든데 이런 걸 쓴다는 거는 진짜 완전 트롤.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혹시 공섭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거 하실 텐데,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일 분 삼십 초 정도에 저 테슬라를 네 개 설치하니까 칼을 들고 있지 말고 곡괭이를 들고 있어서 바로 저걸 깨 부숴야지 살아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옆으로, 어이, 뭐야? 아, 저기 막혀 있었네. 아이, 아이, 그러면은 바바리안 검의 위력을 못 보여주는데? 아, 위력도 한번 보여드려야 돼서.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에서 제가 바바리안 검이 왜 진짜 사기고 인간이 좀비한테 가뜩이나 이기기 어려운데 이거는 진짜 절대 못 이긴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좀비로 친구들이 네 명, 와, 뭐야, 뭐야. 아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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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좀비야. 아이, 에이, 세 번째 판 가야겠구만. <laughs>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제가 테슬라를 설치하니까 바바리안 검도 바바리안 검인데 아까 육 킬이 됐어요. 저절로. 테슬라로 육 킬을 해버려서 저 포함해서 일곱 명이 한순간에 좀비로 바뀌었다는 거. 네, 이러니까 절대 이길 수 없고 이거는 쓰면 안 된다. 이거 너무 야비하다.
자, 백육십 개까지 모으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뭐야? 어, 뭐, 뭐야? 어, 빨간 색깔 블록 뭐야? 아, 뭐야, 위에서 좀비 뭐하니?
안녕하세요.
뭐 쉬싸니? <laughs> 아니야. 아, 좀비 내려와, 내려와. 어, 내려왔어. <laughs> 아니야. 야, 뭐야, 실수하는 줄 알았잖아, 위에서. 어, 빨간색 블록이니까 망정이지 노란색이었으면 진짜 기분 나쁠 뻔했다. 자, 이제 열심히 모아가지고 백육십 개로 테슬라를 네 개를 사서 테슬라 네 개로 다시 바바리안 검을 한 다음에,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자, 테슬라를 사면은 지금 일 분 이십오 초인데, 자, 설치까지 다 끝내고 나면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요때 칼질을 하지 말고 곡괭이를 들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런 저 같은 이렇게 트롤짓을 하는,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네, 바로 이렇게 바바리안 검이 완성이 됐죠, 또. 자, 이 바바리안 검 가뜩이나 센데 지금 이 극 초반에 다들 방어구도 못 맞추고 장비도 제대로 구하지 않은 인간들을 상대로 바바리안 검을 쓴다. 저 외국인 친구도 지금 이게 뭐야, 진짜 완전 신기하죠? 이게 진짜 모르시는 분들은 진짜 와, 저 사람 뭐야? 갑자기 한순간에 육 킬에다가 바바리안 검을 들고 있다고? 이러면서 약간 핵 같은 약간 버그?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아, 핵도 아니고 버그도 아니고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머리를 쓴 거긴 한데 너무 트롤이다. 자, 가뜩이나 사람이 이기기도 힘든데 여기서 트롤을 한다. 그리고 한 대 때리면 과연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냐? 어디 가니? 어디 가냐? 자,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때려줘. 어, 어디 가니? 아, 뭐야, 거기서 죽으면 어떡하니? 이거에 바바리안 검의 강력함을 보여줘야 되는데, 자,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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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녹아버렸지? 와, 녹아버렸다. 와, 방금 육 킬이었는데 칠 킬. 와, 진짜 좀비 모드 이렇게 빠르게 끝나는데 칠 킬까지 하고, 이거 진짜 이거는 어떻게 뭐 조치를 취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점점 가면 갈수록 이거 쓰는 사람들이, 오, 떨어졌어. 아, 내가 무서웠던 거지. 어, 킬이 안 들어오는, 아, 풍선 썼나 보구나. 자, 자, 이거 바바리안 검을 진짜 들고만 있어도, 어, 한 명 남았네. 이제 들고만 있어도 이거는 진짜 사람 입장에서, 장비도 제대로 못 맞춘 사람 입장에선 와, 싸워볼 뭐 그런 것도 없어요. 지금 무조건 도망만 다니고 있는데, 자, 친구야, 진짜 무섭지? 야, 나 외계인 닮은 좀비가 바바리안 검을 들고 쫓아온다고 생각해봐요. 아, 저 친구 또 풍선이네. 와, 풍선 말고는 진짜 살아날 방법이 없어요. 인간이 좀비한테 가뜩이나 안 되는데 칼까지 바바리안 검을 들고 있다. 절대 못 오지. 우리 쪽에 두 명이 있고 저쪽에 네 명이 있는데도 이 검을 보고선 절대 이쪽으로 올 수가 없다. 와, 이 방법이 진짜 문제예요, 문제. 극초반에 바바리안 검을 쓰는 것도 문제인데, 그거보다도 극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육 킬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까지 포함해서 일곱 명이 좀비로 확 빨려 들어간다. 그러면 인간이 버틸 수가 없죠. 절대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한 것도 없는데 칠 킬이네. 혹시 좀비 모드 하시는 분들은 일 분 삼십 초 정도에 칼 들고 있지 말고 곡괭이를 들고 있어서 저 테슬라가 설치가 되면은 바로 부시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일 분 삼십 초 만에 바바리안 검 이상한 꼼시로 뽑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절대 이 방법 당하지 마시고 좀비들한테 꼭 이기는 엄청난 인간이 되어봅시다, 여러분. 자, 그럼 저는 갈게요, 여러분. 안녕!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